오케이, 오케이. 아! 아! 아씨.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너야?
저예요. 어, 진짜요?
어, 어, 흑인이네. 자, 그러면 이제 이걸 듀오로 됐고, 자, 형하고 이제 한다.
예.
형이 뛰어내리라고 하면 뛰어내리고, 형 따라 잘 와야 돼, 용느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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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예.
오케이. 자, 그냥 이제 너도 시작 눌러, 위에 거.
아, 플레이.
응, 플레이 눌러.
아, 이 정도 영어를 할 줄 아니까 영어로 하셔도 돼요, 형. 예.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아, 긴장되네. 또, 아, 또 이거, 또, 아, 이건 뭐지? 후임병 한 병 데리고 또 다니려고 하니까 좀 더 긴장된다. 형만 따라다녀. 긴장하지 마, 알았지?
아, 데뷔전이야, 데뷔전. 아.
그렇지. 오케이. 자, 집중해. 와, 근데 너 빨리.
형 어디 있어요? 형이 안 보여요.
아, 나 형 너 위에 있어. 아니, 글로 말고. 일로, 일로, 야, 어디로 떨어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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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요?
어, 어. 형, 어, 됐어. 콜, 어, 됐어, 됐어.
어디요, 어디?
아니, 밑에 봐봐. 밑에 파란색 있잖아. 너 어디 있냐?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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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나 지금 낙하산 폈는데요?
그, 너무, 아이씨, 너무 빨리 폈어. 형이, 낙하산은 비리 팰 필요 없어. 자, 알겠어.
아,
자, 아, 당황하지 마. 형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 자, 아니야.
아, 형 목소리가 당황해가지고 내가 동시에 당황했잖아요.
아, 아니야, 아니야.
예. 오, 이거 나 옥상으로 떨어지는데?
어, 괜찮아. 형은 걸렸어. 자, 어, 나 어딘지. 자, 내가, 내가 찾아볼게. 어, 자, 자, 이제 너 찾았어.
형, 저 옆집인가 봐요. 이거 옆집 털게요.
어, 어. 그렇지. 털고 있어. 당황하지 마. 나 너 앞집을 털고 있을게. 털고 나중에 만나자.
오, 이거 집이 안, 오, 형 집이요?
요, 어, 너, 너 배낭, 배낭 없지, 배낭.
초대해 주세요. 배낭이요?
어, 배낭,
아, 저 그 패션 센스 그거 별로 안 좋아해요, 배낭은.
아니야, 아니야. 배낭은 무조건 있어야 돼. 자, 자.
아니, 아니, 그럼 캐릭이 안 이뻐요. 예.
아니, 안 돼, 안 돼. 배낭이 없으면은 많이 못 가져가. 자, 자, 있어봐봐. 조용히 해봐.
아, 원래 학교 다닐 때도 배낭 안 들고 다녔는데, 아.
안 돼. 자, 자, 빨리 여기로 나와봐. 야, 형 있는 데로 와봐. 여기 배낭 있어. 자.
아니, 형이 뜨기는 하는데 어디 있는 거예요?
아, 참 답답하네. 자, 여기 와봐. 나, 내 형, 형 따라와.
오, 형, 저 바닥에 배낭 두었어요.
어, 어, 이 집이 아니네. 자, 알았어. 자,
일 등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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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좋아. 그거 매. 있어봐.
오.
빨리 총 주워. 너 총 주웠어?
나밖에 없는데요? 나, 나, 총이 없어.
야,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자, 형이, 형이. 야, 눈이 어디 있냐? 아, 여기 있네.
오, 총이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 하고 먹고
잠깐만, 형, 에스 육 먹었는데, 이거, 이거, 뭐, 뭐요? 십이 게이지 먹어요? 구 밀리미터 먹어요?
그냥 다 먹어.
다 먹어요?
어, 다 먹고 알 눌리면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 형, 제 앞집에 이 층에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사람 있다고?
아니요, 이거 형 아니에요, 이거?
어, 아니, 아니야, 나 아니야.
어, 형 아니에요?
어, 아니, 몰라. 나, 너 어디 있냐?
뭐야. <laughs> 나 죽여야 돼. 잠깐만, 잠깐만요, 형.
아니, 있어.
나, 빨리.
방금, 방금 네가 총 쏜 거야? 어, 어! 아, 아, 야, 나야, 나. 형이야, 형!
아, 아, 형이, 아, 형 아니라며요!
형이야! 형이야, 미안해! 어, 형이야. 아니야, 형 맞아, 형 맞아.
어, 뭐야.
야, 우리 팀 킬 할 뻔했다. 큰일 날 뻔했다. 야, 다시 가, 딴 데 가자, 딴 데. 여기.
어, 개, 아, 개 쫄았어, 지금, 와.
어, 나도 쫄았어. <laughs> 깜짝 놀.
근데 형은 왜 안 죽어요?
아니, 나 죽을 뻔했어. 나 피 깎였어. 야, 야, 야.
와, 이거 에임을 어디다 맞춰야 돼?
아니, 같이 가야지, 바보야. 그 혼자 가면 죽어.
어디로 가요, 어디로. 이거 앞집으로 갈게요, 앞집.
거기 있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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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으로 가지 말고. 일단, 자, 여기, 형 따라와, 형 따라와.
아니, 이거 파밍해야 된다며요.
아, 진짜, 야, 야, 도망가, 도망가, 야.
어디로, 어디로, 어디로. 나 이제, 나, 나, 따라오지 마, 따라오지 마.
아니, 거기 있어, 거기 있어, 거기 있어. 자.
걸린다고, 형 따라오면.
아니, 아니야, 괜찮아. 형 믿어봐.
아, 나 일단 숨어 있을게요, 이 층에.
이 층에 숨어 있을 거야? 아, 잠깐, 저기 문 닫.
네. 아니, 총알이 왜 두 발밖에 장전이 안 돼?
또 장전에 그 총이 원래 두 발밖에 안 되는 총이 좀 안 좋은 총이 있어.
아, 이거 두 발 안에 못 죽이면 내가 죽네.
오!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형, 나가도 돼요?
아니, 있어봐. 아니, 아, 깜짝이야, 씨.
빈집 여기 있어요?
응, 아, 들어가. 자, 땅바닥에 우지, 우지 버려봐, 우지.
이거 총알 뭐 버려야 돼요? 십이 게이지 버려요? 구 밀리미터 버려요?
일단 다 버려봐.
아, 그럼 나 이거 총알 없잖아요.
아, 나 줄게, 줄게. 있어봐. 아, 그, 자. 주면 되지. 자,
아니, 뭔지 모른다며요, 형.
아니, 있어봐.
저 총알 줘요. 저 이거 두 발밖에 없어요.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줄게, 줄게. 자. 아, 보채기는, 자, 이거 다 먹어. 됐어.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됐어.
아, 구 밀리미터구나. 아닌데? 구 밀리미터랑 십이 밀리미터랑 하나씩 준.
아, 잠깐만 있어. 조용해봐. 자.
아, 설마 형 지금 제가 가진 총, 총알 뭔지 모르는 거예요?
어, 야, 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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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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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가면 안 돼. 지금 바, 이게, 자.
아니, 여기 밑에 권총 있길래 권총 줄게요.
아, 곤충 필요 없어. 아, 참, 초보. 형 말만 들어. 자, 형 말만 들으면 돼. 자, 조용해봐. 자, 언제 어디로 가냐면은, 자, M, M 해봐, M. M 하니까 여기 스쿨 보이지?
네, 떴어요.
어, 어, 여기까지 나중에 이제 뛰어가야 돼.
저기까지 뛰어가요? 앞장서, 앞장서, 앞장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장, 너, 너도 여기 그거 찍었지?
따라갈게, 따라갈게. 네.
어, 오케이. 그러면 저 위에, 여기, 위에 화면에 보면은 이 표시 나지? 글로 뛰는 거야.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형 먼저 뛰면 나 형만 따라갈게요. 빨리.
오케이. 오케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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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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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뒤로, <laughs> 뒤로 빠져! 좀 형이 뛰라고 하면 뛰어. 형이 죽을 뻔했잖아. 오케이. 자, 이제 없어졌다.
연막, 연막을 해야.
아니다, 아니다. 뛰어, 뛰어. 자, 뛰어.
지금요?
어, 빨리 뛰어.
말도 안 하고 뛰어.
예, 야, 잠깐만 있어. 여기다. 일로, 일로 뛰어, 일로, 일로. 자, 형 따라와. 자, 자, 뒤를 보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자, 자, 형만 무조건.
형, 형 왜, 형 진주 빨았어? 이거, 형 진주 어떻게 빨아요?
아니, 아니, 시프트, 시프트 눌러, 시프트.
이거 왜 이렇게 빨? 아니, 똑같은데 왜 나는 더 느리지, 형보다?
그리고, 아니, C를 눌리고 있어서 그래. C 눌, 이렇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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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자, 일단 뛰어봐. 자, 뛰어. 야, 그거 하지 말고, 그냥 시프트 눌리라고. 그거 눌리지 말고.
어떻게 했는데, 잠깐만, 이거 고개를 숙이고 있는데 허리 아픈데?
C, C, C. 한번 눌러봐. C. 빨리. 아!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자.
형 위에 성당, 성당, 성당 가자, 성당.
있, 알았어, 있어 봐봐. 성당. 야, 우리 잘못 뛰고 있다. 그쪽이 아니, 그쪽 방향이 아니야.
아, 여기 아니에요. 어디로 가요?
어, 이쪽이야.
어디...
이쪽, 이쪽이야. 여기 위에 찍어놓은 걸 보고 가야 된다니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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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자.
형, 우리는 차 안 타요? 다른 비제이들 보면 다 차 타고 다니던데.
일단 차가 지금 없어서 그래. 자, 형, 형.
찜질해요. 아, 좀.
아, 일단 형 따라와봐. 형만 믿어. 자, 자, 주변, 주변을 보고 있어. 주변 보는 거 가르쳐 줄게. 자, 뛰면서 Alt를 누르면서 마우스를 왔다 갔다 해봐.
네. Alt? 아, 시프트도 눌러야 되는데 Alt까지 누르라고요?
Alt, Alt. 어, 어, 그게 좀 힘들어. 연습하다 보면 쉬워져. Shift하고 Alt를 눌러. 그러면서 주, 오케이, 봤지?
와.
깜짝 놀랬지?
손가락 엄청 많이 써야 되네, 이거.
자, 이렇게 주변을 둘러봐. 이렇게. 알겠지? 그리고, 자, 오, 씨, 잠깐, 잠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내려와. 천천히 다친다. 어, 자, 다, 다 다시 뛰어.
이거 점프했는데 피, 피 안 나는데요, 형님?
아, 진짜? 어, 오케이, 오케이.
네.
그, 괜찮아. 자, 가자.
오, 집 있다.
어,
오, 해리포터 같아.
어, 천천히 가자. 여기도 이제 집 있을 때는, 자, 일단 앉아. 앉아, 앉아, 앉아.
이, 잠깐만, C 눌러야 돼.
어, 자, 자, 천천히, 천천히. 지금 시프트 누르지 마. 천천히, 천천히 가는 거야, 이때는. 오케이. 자, 어, 가서 파밍하자.
들어갈까요, 집에?
자, 뭐 필요한 거 있는지 봐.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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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오, 씨.
드링크, 배낭 이 레벨. 오.
일단 보이는 대로, 일단 급하면 빨리 주워. 뭐.
오, 밖에 나가는 문인데, 이거?
안, 아니야, 밖에 나가는 거자. 다, 됐어, 됐어? 다 파밍했어?
예, 없어, 없어, 없어.
잠깐만 있어봐봐. 난 이게, 아니, 아니야.
이거 폐지예요, 폐지. 그만 주워, 폐지.
자, 있어봐. 나 이거, 오케이.
앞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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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집. 형, 이거 왜 거기 있는 거예요?
아, 일단은 이제 우리가 지금 봐봐. M 눌러봐, M. M 눌러보면은, 자, 흰색, 흰색 안쪽에 있는데 흰색이 이제 좀 이따가 더 작아지거든?
오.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예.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학교까지 일단은 뛰어야 돼. 다시.
형, 이거 보여줘요, 이거, 이거, 이거. 창문 넘어가는 거. 이거, 이거 좀.
이거, 이거, 이거 가르쳐줄게. 자, 창문은 총으로 쏘지 말고, 자, 여기서 X를 눌러서, 자, 펀치. 자, 이렇게. 이게도, 이렇게, 펀치.
예.
그리고 자, 봐봐.
그 다음에.
여기서 뒤로 빠졌다가, 앞으로 가면서 점프. 다시.
<laughs> 안.
자, 점프.
이게 좀 어려워.
뭐, 안 되는데.
오, 됐다.
형, 저 걸렸어요.
아, 어, C, C. 그래서 C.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오, 나, 난 한 번에 성공했는데?
어, 잠깐 나도,
<laughs> 아니, 형, 뭐 하는 거야?
어, 됐어. 어, 쩔었지? 자, 이제 다시 뛰자. 자, 아까, 아까 그 방향을 찾아. 자, 형 따라와.
섬광탄이.
자, 계속 뛰어. 따라오고 있어.
예, 가고 있어, 가고 있어.
오케이. 그래. 용래야, 우리 벌써 사십이 등이야. 우리보다 못하는 놈이 오십 명이나 있어.
아, 쟤는 지금 닉네임을 바꿀까?
어, 자, 자. 이렇게 하는 거야. 쉽지? 해보, 형하고 하니까 쉽지?
어, 근데, 근데 왜 저희는 적을 한 명도 못 만나요?
어, 몰라? 일단 저기 가면 만날 거. 결국은 만나게 돼, 마지막에 되면은. 자, 자.
아, 여기 학교로 가는구나, 스쿨.
응, 응. 엠.
야, 이 형 누가 로리퉁 아니랄까봐 바로 학교 가는 거 봐. 또 뭐, 아, 기분 키우려고.
<laughs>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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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자, 형.
아, 형 준비해야 돼.
아니야, 자. 오케이, 오케이. 어, 자, 자, 차 온다, 차 온다. 숨어, 숨어. 그 근처에, 어, 누워, 누워.
눕는 거 어떻게 하는 건데?
아니, 아니, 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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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디, 어디, 어디에 있어?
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용래야, 빨리, 빨리 와야 될 것 같아. 빨리 내려와, 지금.
운전 좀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해요.
어, 잠깐. 야, 니, 아, 누가 쏘았어, 방금?
잠깐만, 이거.
네가 쏘았지?
저거, 저거요. 이거 창문 안 나가져요.
어. 아, 그냥 밑으로 걸어서 내려와, 그거. 야, 우리 급해.
오,
음, 그거는 나중에 고수들만 하는 거야. 오케이. 와, 근데 용느 너랑 우리 잘하는 것 같아. 아, 이거 차인가?
오, 차다!
좋기. 자, 형이 운전할게. 뒤에 타.
예, 탔어요.
자, 꽉 짜.
저 너무 위험한 거 아니에요, 이 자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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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위험해. 형만 믿어. 형이 조심해서 운전할게. 야, 용래야, 용래, 용래, 어.
오, 차 또 있는데?
내려, 내려.
옮겨 타요?
큰 차 타자.
형, 이거 서버 버그 아니에요? 왜 사람이 없죠?
괜찮아. 원래 이렇게, 잠깐 좀 있으면 만나. 있어. 아, 자.
오, 야, 오, 사마귀 잡기.
이게, 이게 용, 어, 잠깐만, 어, 잠깐 있어 봐봐. 우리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일로,
어, 사마귀가 나 배그 하는데 내 캐릭 죽이려고 그랬어.
아, 그, 그, 자, 아, 일로 가야 되는.
아니, 형님.
잠깐만 있어 봐봐.
아니, 시속이 무슨 뭐 십 킬로미터밖에 안 나와.
아, 저, 아니, 시속 더 나오는데 잠깐만 있어 봐봐. 야, 우리 어디로, 어디 찍어놔, 아, 여,
형이 찍었잖아요, 형이 아까, 형이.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여기로 가자. 파란색, 아, 파란색으로. 오케이. 아니, 근데 지금 바로 가는 건지, 어디로 가는 건지 모르겠네, 이제. 아, 일로 가는 건가?
시청자한테 물어봐요, 시청자. 아, 왜 이렇게.
아니, 아, 시청자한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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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아, 됐어, 됐어. 알아. 여기 바로 가는 거 맞아. 자,
아, 거의 지금 화면만 보면 공포 게임이야, 지금. 예.
어, 다 왔다.
아, 이게 차를 잘못 탔네. 차가 속도가 안 나네, 이게.
아니야, 속 시프트, 아, 아니, 시프트 누르면 속도가 나는데, 지금 안전운전하는 중이야.
이게 엔진이
내가 차, 차 운전하다가 사고를 많이 쳐서. 됐다, 됐다, 됐다.
여기요?
어, 아니,
예? 앞에 티?
잠깐, 잠깐, 잠깐.
여기 이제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제 조심해야 돼. 이제부터는 사람이 있어, 조용히.
이제, 이제 C 누르고 다녀, C 누르고?
오케이. 오케이, 이제 조심해서 가는, 가는 거야. 야, 용느야, 저 집 가자. 이 층 집.
어디, 어디, 어디?
이 층. 지금 삼십일 등이거든, 우리. 우리 이번에, 아, 잠깐만. 한번 확인하고. 아씨, 이십, 이로 가야 되나?
오, 어, 어디로 가요, 어디로?
아니, 있어 봐봐. 형이 지금 판단이. 야, 일단 저, 저 집 갈까? 야, 어, 정면, 아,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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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정면에 있는 집이요? 뛰어요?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자, 있을 수 있어. 자, 용, 알았어.
형 먼저 들어가 봐요.
자, 일단 나, 나 뒤를 봐야지. 너는 앞을 보면 안 되고 뒤에 사람이 오는지를 봐야지.
알았어, 그러면 일단 혹시 모르니까.
야, 총, 총소리 난다.
전 안 나는데요?
아, 그, 그걸 집중을 잘해야지. 형, 형. 아이씨!
오!
아!
<laughs> 땅, 땅, 아니, 땅 싸서.
야, 진짜! 씨. 아, 땅 쏘지. 아니, 장난 왜 던져, 바보야. 아, 진짜. 내 거기 있어.
연막탄, 연막탄 누구 올 수도 있으니까.
아니, 지금 연막탄을 던지면 안 된다고. 아, 좀 시키는 거.
오, 어떡해요.
아, 너, 너 고문관 스타일이구나. 아. 자, 용느야, 용느야. 나가자, 나가자.
예.
나가자.
아, 지금 연막탄 때문에 어디로 나가는지 모르겠어. 지금 너무 뿌해, 화면이.
아, 조금 기다릴게. 자, 우리 M 눌러봐, M.
저 앞이 안 보여, 앞. 오.
봐, 파란색이 또 작아지고 있지.
아니, 아니, 형, 형 옆에 있어요, 저.
어, 알았어. 자, 나가자. 자, 우리 차에, 차로 가.
다시요? 이거 집 이렇게 많은데?
어. 아, 이 차 아니다.
뭐 안 먹어?
이 차, 저 차 아니야, 저 차 아니야. 아, 지금 M을 눌러보라, M을 보면은 저기 흰색이 있지. 또 작아질 거야. 야, 우리 차 어디다 뒀냐?
뭐 안 먹어요? 집 한번 텁시다.
어, 저, 아니, 털면은 지금은 안 돼. 야, 아, 좀 말 안 듣네, 이거. 야, 이 아이템은 나중에 먹는 거라니까.
아니, 아이템, 아이템 좀. 아이,
아, 진짜. 그렇게 해서는 잘할 수가 없어. 형을 따라 해야지.
아, 이게, 이게 유혹이 너무 심하네. 이 아이템 유혹이.
아, 그거, 그러니까, 그거 잘하려면 형을 따라와야지.
오, 형 여기 지금 엄청 많아요.
진짜? 와, 용느랑 첫 듀오 했는데 십 등 안에 드는 거 아니야? 진짜, 와, 대단하다.
이십칠 등인데?
어, 금방 돼, 이제. 아, 저, 아, 저 차, 차는 버리고 가자. 야, 그냥, 그냥 뛰어.
아, 우리 차 안 타요?
잠깐만 생각 좀 해보고. 아, 아니야. 차 타면 소리 나서 안 돼. 그냥 살금살금 와.
자, 저 멀리서.
오, 저 총소리 나는데?
어, 저기들, 저기들끼리 싸우고 있는 거지. 우린 개이득이야. 야, 쫄지마, 쫄지마. 안 보여, 안 보여.
아, 우리 안 보여요? 저 사람들은?
응. 우리도 안 보이잖아. 그냥 적어도 안 보여. 자, 일단 뛰어.
오, 차 소리.
아니, 아니, 비행기 소리야, 비행기 소리.
움직여.
잠깐. 자, 이제 다 와간다.
오, 저기 우측에 뭐 있어요?
어디, 어디?
아, 나무였어, 나무.
아,
이거, 나무죠, 이거. 나무였어, 나무.
오케이. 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자, 이제, 이제, 이제 진짜 조심해야 돼. 봐, 엠 눌러봐. 원이 엄청 작아졌지? 이 안에 지금 스물다섯, 이 안에 스물다섯 명이 있는 거야.
아, 우리, 우리 안에 있네요?
그러니까 형 따라와. 조용해봐. 그냥 형, 형 따라와.
우- 우리 기저, 기저.
아니, 아직 길대 아니야. 잠깐, 잠깐, 뒤에.
근데 기는 거 키 뭐예요? 기는 거.
기, G, 그, Z, Z.
트.
오케이. 야, 야, 일로 와봐. 저기, 저기, 저기 보니까 지- 집 같은 거 저기 지도에 보니까 보이지? 어, 어, 저기 사람 있다.
저 위에, 예.
누워, 누워.
히트!
앞에, 앞에! 사람. 아, 씨! 아, 너 나한테 쏘았냐? 아, 아, 씨. 용리 어딨냐? 아, 어, 아, 씨. 용리야, 나 살려봐. 됐어, 됐어, 됐어.
<laughs> 형, 저 사람 안 맞아요.
아, 이게 튀어, 튀어! 튀어, 튀어.
형, 형, 수류탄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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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총알이 없어요.
아,
와.
아, 진짜, 용리야. 아, 나 진짜.
이게 파밍이 안 돼 있으니까 총알이 없네, 총알이. 아.
아니, 총알이 있었어. 알 눌렸으면 됐잖아, 알.
아니, 알, 알, 알이 안 눌렸어요. 총알이 없어갖고 먹어놓은 게.
아,
와, 나 진짜 일삼 엄청 빨았는데.
아, 걔도 괜찮아. 잘했어. 우리 첫 판 치고 십삼 등이면 엄청난 거야. 음, 처음에는.
아.
자, 로비로 나가자. 자.